안녕하세요. 땅사랑 수미부동산 정수미 인사 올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면천면에 소재하는 접근성이 좋은 주말 쉼터용 농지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전체 개요도를 보겠습니다. 물건번호 T24-121 당진시 면천면 삼옥리라는 마을에 소재하는 매물이며 전체 면적은 2651평방미터 802평이며 지목은 대지와 전 그리고 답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컨테이너 농막이 한동 소재하며 전체 면적이 큰 탓으로 두 필지로 분할하여 매매를 결정하였습니다. 각각 401평씩 분할하여 평당 25만원씩 매매 결정되었고 매매 금액 각 필지당 1억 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특징은 면천 IC와 면천 시내가 모두 5분 이내 거리로 접근성이 좋으면서 상수도 인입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입지 여건을 보겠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본 매물은 면천 IC와 면천 시내가 모두 1.5km 이내, 5분 이내의 위치로 접근성은 정말 양호한 매물입니다. 이제 지적도를 살펴보겠습니다. 토지의 모양은 장방형인 토지로 활용도가 매우 높은 이상적인 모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두 필지로 가분할을 한번 해볼까요? 붉은 선으로 표시하였습니다. 1번과 2번 각각 401평씩 예쁘게 분할이 가능합니다. 이제 각 필지별 세부 지목을 살펴보겠습니다. 1번 농막이 들어있는 필지는 대지가 128평, 답이 278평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2번은 전 401평이 되겠습니다. 이제 영상과 함께 좀 더 세밀히 살펴보겠습니다. 이곳 주변으로 혐오시설 없이 너무 소박하고 정겨운 마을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골에선 보기 드물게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 모습이 도드라지게 눈에 확 들어오면서 주변의 푸릇한 나무들이 눈을 정화시켜주는 듯합니다. 남쪽 방향으로 예쁜 정원의 느낌을 주는 나지막한 동산이 이 토지의 장점이지 싶습니다.
본 매물은 시골 토지답지 않게 토지가 허실한 평 없는 보기 드문 토지입니다. 단 도로 높이만큼 약간의 성토가 필요한 대신에 주변 토지보다 평당 10만원 이상 저렴하게 매매가를 결정하게 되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오히려 이러한 단점으로 인해 좋은 위치의 토지를 저렴하게 매입 가능한 기회지 싶습니다. 이제 지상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 작은 비닐하우스가 있는 토지가 대지로 되어 있는 필지입니다. 면적은 128평이고요. 한 가지 의아한 점은 왜 이 대지에 농막을 놓지 않으셨을까 하는 의구심이 드는데 아직 그 부분은 확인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올라가 볼까요? 이 농막 컨테이너가 있는 필지는 답으로 되어 있어서 매매 단계에서는 농지 취득을 위해 콘크리트 부분은 일시적으로 흙으로 덮어야 할 것 같습니다. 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뒷부분은 농사를 짓지 않고 휴경지 상태입니다. 경계선을 따라 나무가 심어진 상태로 보입니다. 다시 나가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방향이 남쪽 조망입니다. 너무 소담스럽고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 모습 때문에 다 필지임에도 이 터를 집터처럼 사용하시나? 암튼 이 조망은 애사롭지 않은 프리미엄이 필요한 조망권이지 않습니까? 본 아스콘 도로 밑으로 상수도관이 지나가고 있어서 상수도 인입은 무리 없이 가능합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도로 건너 산 아래로 배수로는 잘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2번 필지의 모습입니다. 2번 필지는 크게 성토하지 않아도 괜찮을 듯합니다. 간밤에 비가 많이 내린 탓으로 여느 때처럼 토지 안쪽까지 들어가지 못한 점 양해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1, 2번 필지 모두 가격 대비 너무도 훌륭한 경관과 입지 조건을 갖춘 특급 매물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도로를 등지지 않고 남쪽으로 진입이 가능한 조건 또한 보기 드문 특장점 중 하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당진시 면천면 삼옥리에 소재하는 면천 IC와 면천 시내까지 5분 이내 거리에 위치하는 입지 여건이 좋은 토지이면서 집터로서든 주말 쉼터로서든 토지가 가지고 있는 특성이 약간의 매립만 한다면 완벽해질 수 있는 토지가 주변 시세 대비 10만원 이상 저렴하게 책정된 특급 매물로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을 또 기대해 봅니다. 오늘도 땅사랑 수미부동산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 올리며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현장 답사 원하시는 분께서는 당진시청 앞 수미부동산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방문을 해주시거나 전화를 주시면 고객 여러분과 끝까지 성심을 다해 함께 갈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